가방 살 때
안녕하세요. 저희는 알리미 19기 김예서입니다.
예세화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대학생 가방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소개해드리는 What's in my bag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. 먼저 예서 가방엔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?
고! 네, 일단 저는 리라는 에코백을 사용하고요. 25,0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 안에는 또 리라는 노트북 겸 패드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한 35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가방보다 더 비싸. <laughs>
그리고 오늘은 노트북을 가져오지 않았지만 여기 안에는 아이패드, 충전기, 이어폰까지 있습니다.
아이패드는 몇 세대 사용하시고 있죠?
저는 3세대 사용하고 있습니다. 화장품 파우치, 헤어롤, 그리고 공부할 때마다 심심할 때 먹는 이클립스, 에어팟까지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
오.
그러면 다음은 세아 가방을 확인해 볼까요?
제 가방은 조이그라이슨에서 산 가죽 가방인데요. 안에는 먼저 노트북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필통이 들어있습니다.
언제 사셨어요, 이거?
이거 고등학교 2학년 때 샀어요.
<laughs> 오래됐는데 좀 깨끗하네요. 자주 빠시나 봐요.
맞아요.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써야 되는 고데기를 들고 다니고 있고요.
다음은? 정말 필수템이죠.
저도 파우치가 있는데요. 네.
캉골이네요?
맞아요. 가방 살 때 줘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
그럼 혹시 따로는 안 팔아요?
사은품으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집게핀이 들어있습니다.
되게 특이해요.
제가 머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를 써야 <laughs> 이게 약간 그리고 저도 이클립스 필수.
저랑 같은 맛인가요?
맞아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오늘 또 오면서 샀어요. 전철역 편의점에서 산 거라서 아직 뜯지도 않은 새 겁니다.
좀 이따 먹어볼게요. 지금까지 저희 가방에 있는 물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세아 씨는 대학생 필수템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
제가 생각하는 대학생 필수템은 아무래도 이 노트북이 필수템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예서 씨가 생각하는 필수템은 어떤 게 있나요?
저는 노트북도 중요하지만 이 패드도 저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